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삼성전자는 먼저 우리나라 대표적인 우량주고 우리나라 코스피를 이끌어가는 종목이죠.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니까 코스피도 갭을 띄우면서 크게 상승을 했어요. 이와 같이 코스피가 움직이려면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을 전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코스피를 움직이는 또 한 가지 주체가 있는데 바로 미국 증시입니다. 그래서 코스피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. 미국 증시가 안정권에 있어야 우리나라 증시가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오를 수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삼성전자가 앞으로 가지고 올 호재는 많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플레이스테이션 5 소식도 있고 주 무기인 반도체가 있기도 하고, 그리고 갤럭시 폴드 2가 나온다는 거죠. 이렇게 기대할 만한 소식들이 있고 앞으로 계속해서 호재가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가만 보면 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품들인 건 맞지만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소비재죠. 소비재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에게 소비가 되어야만 판매가 누적이 되고 수익이 늘어가는 구조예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삼성전자의 주 고객층은 누구냐? 인구수가 많은 나라예요. 단순하게 보면 맞죠? 인구수가 많고 경쟁력이 있는 나라들. 근데 그런 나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인 거죠. 미국.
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던 미국 증시, 미국 경제에 문제가 없어야만 삼성전자의 매출이 안정권으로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신흥국가들도 공략을 하면서 매출을 내고 내수 시장도 공략을 하겠지만 그걸로는 사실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성장하기에는 제한적이죠. 모든 제품이 세계로 진출해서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판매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는 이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렇다면 현재 미국 증시의 상황은 어떠냐? 어떤 상황이냐? 아직까지는 이 추세가 완전히 죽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그치만 이 저점 대비해서 너무 빠르게 너무 가파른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이 오는 순간 이 조정폭은 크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추세를 타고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이 조정을 우리가 염두하지 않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현재로서는 확실한 방향은 알 수 없다. 방향을 알 수는 없다. 그래서 현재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나스닥이 아직 큰 폭의 조정은 나오지 않은 상태라서 어떻게 될 거라고 딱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만약 조정 단계라는 게 더 오르다가 나오든 아니면 곧바로 조정이 나오든 간에 어쨌든 조정이 나오게 될 경우 이 삼성전자 이 주식은 호재가 있다고 해도 온전하게 상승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이전 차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미국 증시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 주식이 영향을 받는 변동폭을 보였다는 거죠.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면, 이렇게 하락을 하면 이 삼성전자도 하락을 했고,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면 삼성전자도 상승을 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이런 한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의 주식을 투자하려고 한다면 미국 증시, 해외 증시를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. 그 발걸음에 맞춰서 이 삼성전자를 계속 보유할 건지 말 건지 매수할 건지 선택을 하는 거죠. 코로나 사태가 완전히 종식이 되고 시장이 다시 안정권으로 되면 이 삼성전자는 그때부터는 미국 증시와는 그렇게 큰 영향을 가지면서 움직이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나 지금 상황은 좀 특수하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의 고객 대부분이 인구수가 많은 선진 국가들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를 살펴보는 것이 무척, 무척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이 삼성전자의 뉴스나 이슈만 보지 마시고 해외 뉴스나 해외 증시에 관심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.
마지막으로 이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세력들이 컨트롤할 만한 사이즈의 종목이 아니에요. 이거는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진 돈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세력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규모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우량주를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런 방법은 이렇게 오를 때 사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. 큰 폭으로 무너질 때, 큰 폭으로 무너질 때, 이때 사는 거지 상승하고 있을 때 사는 것이 아니에요. 음봉 맞은 날, 음봉 맞고 조정받을 때 그때 사는 거예요. 큰 폭으로 빠지고 나서 주워 담고, 빠지면 주워 담고, 빠지면 주워 담고, 이런 식으로 전략만 가지고 사면은 삼성전자 주식을 무난하게 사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가르쳐드린 내용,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